자, 12페이지 활동 2에 우리가 표까지 채웠고, 그래서 우리가 발견한 사실을 정리를 한번 해보자. 자, 우리가 아까 겉넓이가 가장 큰 경우, 바깥에 노출되는 게 많은 경우는 어떻게 될수록 우리 겉넓이가 컸지? 정육면체 가까울수록?
아니요.
그지? 반대로, 그지? 약간 길쭉하게, 맞니? 그러니까 겉면이 많이 많다는 것은 안에 닿는 거는 서로 맞닿는 거 많은 걸까 적은 걸까? 적은 거지. 그지? 맞닿는 게 적고 바깥에 많이 드러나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가장 어떻게 됐어? 이렇게 길쭉한, 맞니? 요 길쭉한 형태가 됐을 때 가장 맞닿는 게 적었지. 그래서 적어볼까 얘들아? 겉넓이 가장 큰 경우는 닿는 면이 적도록 적을게 생겼고.
겉넓이가 가장 큰 직육면체.
자, 닿는 면이 적도록. 그래서 어떻게 먹으면 돼? 일렬로 연결한다. 자, 두 번째 방법은 겉넓이가 가장 작은 직육면체 모양 어떤 모양에 가까울수록? 정육면체에서 닿는 면이 어떻게 됐어? 그래서?
많은.
그치, 닿는 면이 많도록 정육면체 모양에 가깝도록 연결한다. 됐니?
얼음 한 4개는 먹으면 입안이 엄청 차가워졌어.
그래서 목 넘기면 정말 후회하지 않니? 너무 얼음 차가운 거 얼음 꾹 넘어가면 목이 탈 것 같은데. 자, 이제 13페이지에 얘들아, 13페이지를 우리 게임처럼 한번 해볼까 싶거든?
와. 선생님, 진짜 팀전이에요?
자, 이거를, 어? 어?
팀전이에요.
팀전을 할 건데 지금 5명인데 지금 3명, 3명, 2명.
쌤도 같이 해요.
나는 심판.
쌤이 끼면 편하지.
쌤은 심판. 자, 어떻게 할까? 3명, 2명인데 지난번처럼 빨간색이 선택하는 걸로 할게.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하기 싫어요.
하하. 선택은 내가 했어. 난 상관없어. 나 오늘은 개인전도 괜찮아.
용주랑
개인주의. 난 개인전도 괜찮아. 난 개인주의야.
그러면 개인전 하고 싶으면 개인전 해도 돼.
아, 개인전 안 할래.
안 할래?
저 개인전 못해요.
자, 하나씩 선택하세요.
너무 개인전이 편해.
빨간색. 빨간색이구나. 아니, 제발. 참고 빨간색 아니야. 세준아, 눈 감아. 너 빨간색이다.
근데 이런 거 할 땐 팀이어도 괜찮지.
빨간색이다.
근데 난 개인전 어, 너 빨간색이다.
아니야. 야, 너 지금 약간 웃는 것 같은.
아, 우리 다 같은 것 같아.
어, 아닌 게 좋구나, 아닌 게 자, 선택, 자, 보여주세요.
너 뭔가 숨기고. 아.
노란색.
얘 빨간색이야.
노란색.
자, 다음 누구야?
은채랑 너랑 같은 팀이야. 초록색.
나는 괜찮아.
어?
자, 자, 그러면 승준이 어디로 갈 거야?
조지랑 만들라 그랬.
저기 안 맛있네.
저기로 가서 트롤을 해줘. 그럼 우리 팀 도와준다.
나 있어. 나 있다.
아, 정말. 정말.
아, 아니야.
너 정말 얄팍한 수작이구만.
자, 빨리 선택하세요.
저기로 가서 트롤을 해주면 우리를 도와준다.
오늘 겠나.
어,
아니.
왜? 어느 팀으로 하겠다?
얘가
준호야.
아, 그래?
제가 어느 팀을 안
자,
아, 진짜 싫어.
좋아해요.
가영아, 우리 13페이지 요거 활동하는데, 활동 끝나고 다시 녹화할게.
우리 게임한다.